그래갖고 제가 이렇게 하면서 이걸 주물르면서 아유 아파가지고 또 다른 분 또 악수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제가 음.
예.
주물르면서 마사지를 하고 있는데 그 어르신이 오신 거예요.
네. 예.
그래서 이제 웃으면서 제가 손이 아파서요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사진을 딱 찍어가지고 이제 <laughs> 그것도 악랄하게 <laughs> 그 유포를 시켰는데 그래갖고 제가 이렇게 하면서 이걸 주물르면서 아유 아파가지고 또 다른 분 또 악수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제가 주물르면서 마사지를 하고 있는데 그 어르신이 오신 거예요.
예. 네. 예.
그래서 이제 웃으면서 제가 손이 아파서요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사진을 딱 찍어가지고 이제 <laughs> 그것도 악랄하게 그 유포를 시켰는데 그 사진을 딱 찍어가지고 이제 <laughs> 그것도 악랄하게 그 유포를 시켰는데 악랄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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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유포를 시켰는데
시간이 많이 지나가서요. 이제 어, 패널께서 예.
예, 단호함의 문제에 있어서는 이어서 질문드리고 싶은 건데 단호함, 예, 예.
네네. 그럼 마지막 질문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그 단호함, 뭐 박근혜 후보의 단호함은 제가 볼 땐 전 세계적인 것 같습니다.
<laughs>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.
전 세계적인 것. 예. 아니, 좀, 좀 뭐 진심으로 하는 얘기입니다. 저는 뭐 그런 걱정은 전혀 안 합니다. 오히려.